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제육십오 회 현충일 및 호국보훈의 달을 맞이하여 열차와 항공기 운임에 대한 특별 할인 내역이 발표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육십오 회 현충일 및 호국보훈의 달 계기 열차 국내선 항공기 운임 특별 할인 내역. 열차는 새마을호 이하. 목적 제육십오 회 현충일 계기 추념식 참석 및 국립묘지 참배 편의를 제공하고자 무임 기간은 이천이십 년 유월 오일부터 유월 칠일까지 삼 일간, 무임 대상은 국가유공상이자 및 그 동반가족 일 명과 국가유공상이자 유족, 전몰군경 유족 및 순직군경 유족, 수권자 일 인, 국가유공상이자는 전상군경, 공상군경, 사일구 혁명부상자, 공상공무원, 육일팔 자유상이자로 한정합니다. 자, 무임열차는 새마을호 이하, 케이티엑스 및 아이티엑스 청춘, 에스알티는 제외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용 방법은 이 내용을 보시고 역 창구에서 증서 제시 후 매표하시기 바랍니다. 국가유공상이자는 철도 회원, 인터넷이나 모바일로 예매를 하시고 비철도 회원은 비회원으로 인터넷 예매라고 나와 있습니다. 전화 예매는 불가한다고 나와 있네요. 그리고 국가유공상이자가 인터넷으로 예매할 경우 전산상으로 기존 육 회 무임 횟수에서 차감이 되나 역창구에서 무임 반환을 하면 차감된 내용이 환원되므로 인터넷으로 예매한 경우 반드시 역창구에 들러 현충일 무임 승차권으로 처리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국가유공상이자 유족, 전몰군경 유족, 순직군경 유족 이 내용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국내선 항공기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할인 기간은 이천이십 년 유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 탑승일 기준입니다. 이게 이천이십 년 올해만 하는 게 아니라 매년 유월 달은 이런 할인이 있기 때문에 이 내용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할인 대상, 해당 항공사 운행 국내선 항공기, 국제선 환승 전용 내항기는 제외.
그리고 이용 방법, 전화 또는 인터넷 예약 후 매표 또는 탑승 시 국가유공자증, 유족증 및 동반보호자 신분증 제시를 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항공사별 세부 내용은 제가 조금 이따 다시 불러드릴 거고, 할인 대상 및 할인율 또한 각각 항공사별로 할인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다시 요 아래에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중 할인은 불가하며 동반보호자 할인은 국가유공자 또는 수권 유족과 같이 예약, 발권, 탑승하는 경우에만 적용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세한 세부 내용은 붙임자료 참고 및 각 항공사 예약 서비스 센터, 콜센터로 문의 요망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항공사별로 나와 있고 예약 서비스 센터, 콜센터 연락처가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메모해 놓으셨다가 예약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붙임 일, 대한항공은 할인 기간이 이천이십 년 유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탑승일 기준이고 예약 방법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예약 발권 가능 시점 이천이십 년 오월 십삼일, 여기에 정확한 일자는 해당 항공사에 문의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석의 한함이라고 나와 있고, 아시아나항공 이 내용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에어부산 같은 내용입니다. 단 예약 가능 시점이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로 나와 있습니다. 제주항공 할인 기간은 똑같이 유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고, 티웨이항공 또한 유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예약 가능 시점이 이천이십 년 오월 십삼일, 진에어 할인기간 이천이십 년 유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인데 여기도 예약 가능 시점이 이천이십 년 오월 십삼일로 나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 항공사들 예약 가능 시점을 보면서 갑자기 옛날 생각이 나서 간단하게 얘기를 드리면, 지금 이천이십 년 유월은 상황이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많은 사람들이 여행을 갈지 안 갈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전 연도까지만 해도 유월 달에 만약에 이런 할인권이 있어가지고 예약을 하게 되면 아마 해보셨던 분들은 아실 겁니다.
탑승하기가 너무 힘들다는 거, 또한 예약하기도 힘들고, 보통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는 최소한 한 달 전 아니면 사십오 일 이전에 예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예약 가능 시점이라고 나와 있는 내용들을 보시면 오월 이십일에 예약을 가능하다? 이게 정상적인 시기 같았으면 이거는 형식적으로 이 특별 할인 내역을 주는 거지, 이게 과연 국가유공자들을 위해서 이런 서비스를 해주냐? 그거는 절대 아닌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코로나가 지나고 난 다음에도 해년마다 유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는 이런 혜택이 있는데 뭐 다들 잘 활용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붙임 이로 항공사별 호국보훈의 달 운임 특별 할인이 나와 있습니다. 제일 왼쪽의 구분은 독립유공자와 독립유공자 유족, 국가유공자, 국가유공자 유족, 오일팔 민주유공자, 오일팔 민주유공자 유족, 특수임무유공자, 특수임무유공자 유족, 보훈보상대상자 및 유족 이렇게 구분되어 있고, 거기에 그 다음 대상 구분이 또 이렇게 상세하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각 항공사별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에어부산, 제주항공, 티웨이항공, 진에어 해가지고 어, 할인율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을 잘 보시고 국가유공자 상위자와 비상위자는 할인율이 다릅니다. 그리고 각각 나머지 보훈 대상자별로 내용들이 다 틀리기 때문에 이 내용 참고하시고, 호국 보훈의 달을 맞이하여 동반보호자 일 인이 포함되기 때문에 이 내용 잘 활용하시면 적은 비용으로 여행을 하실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예약을 할 수 있냐 없냐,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 아무리 할인율을 많이 해준다 하더라도 예약이 안 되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죠. 자, 이상으로 제육십오 회 현충일 및 호국보훈의 달을 계기로 열차와 국내선 항공기 운임 특별 할인 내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